이스트라 COOCAA AI PRO 초기 설정 방법. 가장 먼저 사용할 TV의 언어를 선택합니다. 설정창의 계속을 선택합니다. 스마트폰에서 구글 앱을 실행합니다. 검색창에 기기 설정이라고 입력하거나 마이크 표시를 누른 후 OK 구글 기기 설정이라고 말합니다. 시작하기에 다음을 눌러주면 기기 검색이 진행됩니다. 기기 선택을 완료해 주시고 TV와 스마트폰의 코드를 확인 후 다음을 선택합니다. 무선 인터넷을 선택하고 복사하기, 계정 선택을 완료합니다. 계정이 복사되기를 기다리면 기기 연결이 완료됩니다. 건너뛰기를 선택합니다. 유무선 인터넷을 설정해줍니다. 로그인을 선택합니다. 리모컨 사용을 선택합니다. 구글 계정을 로그인합니다. 로그인 후 서비스 약관을 동의합니다. 각각의 설정을 수락합니다. 국가를 선택합니다. 사용하는 안테나 연결 형식을 선택합니다. 미사용 시 아무거나 선택 후 스캔 건너뛰기 하시면 됩니다. 사용 시 스캔을 선택합니다. 스캔을 선택하면 채널이 검색되고 쿠카TV의 모든 설정이 완료됩니다.